자, 제가 쓰는 건 칼라뉴스 라인 아이섀도우입니다.
오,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. <laughs> 되게 뭔가 있어 보인다.
그렇죠. 특히 제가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을 자주 애용합니다.
아,
살짝 세미 스모키를 많이 해가지고.
Thank you.
자,
언니 한번 잡수시고 해.
친구 만나는 메이크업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이래?
브러쉬도 빌려줄게. 맞아. 예.
야, 손맛이야 이거. 고마워.
지금 우리 반 애들은 민초를 먹고 있다.
오늘은 내가 구독 누를게.
거울 없이도 아이라인을 잘 그린다. 민수의 모습이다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지금 성현이 찍으러 가고 있어요.
내가?
어.
인사를 해달라고?
어.
안녕하십니까, 이성현입니다. 근데 왜
성현아, 너 꿈이 BJ라며. 아, 왜 또 때리려고 그래?
이게 고3 현실이에요. 정신 차리세요.
찍어봐.
그 인터넷에서 막 고3들 정신 나갔다고
저 혹시 부탁 하나만.
그럴까 그랬거든.
네네.
혹시 인스타그램에 KT2 쳐가지고.
아, 인스타 홍보. 네네.
감사합니다.
헤이, 비키거라.
화장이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.
너랑 보려면은
효정씨, 그거 맛이 어떤가요?
맛있어요.
자, 손, 손.
아, 개 싫어해.
왜?
자기 것도 아니면서 삥을 뜯는 모습이다.
야, 빌려달라고.
이름은 송재현이다.
빌려달라고.
만들어.
최종 확인 중이다.
좀 넓게 그려야
윙크.
안쪽에 진하게 한번.
아이라인 능력자다.
견과류 안 좋아.
안 좋아한다고?
견과류 안 좋아하는 사람.
또 알레르기 있다는데.
양지우 17세.
내가 한 게 아니라 여기요.
지금 학교 폭력의 현장이다. 학교 폭력 멈춰.
멈춰!
탄산수 먹방.
마스크 잠깐만 벗어봐.
어?
마스크 잠깐만 벗어봐.
맨날 여기 여기.
거짓말이에요.
나도.
화장 끝.